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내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열다섯 명이요 종이 스무 명이라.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아멘.
다윗이 많은 대적들의 나라를 물리치고 요나단과 맺었던 약속이 떠올랐습니다. 사울 왕에게서 도망 다닐 때 요나단이 그를 은밀히 숨기고 또 사울 왕의 의중을 살피면서 마지막으로 그에게 주었던 약속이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울 것을 요나단도 알고 있었기에 그가 혹 무슨 일이 있어서 어려운 일을 당하는 상황이 와도 너와 나 사이에 약속을 맺어서 나의 후손을 책임져 줘라 라고 부탁을 하죠. 그것이 사무엘상 이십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그와 맺었던 언약을 항상 빚진 자의 심정으로 그의 마음에 품고 있었습니다. 일 절 말씀을 통해 다윗이 사울의 집에 남은 사람이 있는지 살펴 요나단과 맺었던 그 약속대로 은총을 베풀기를 신하들에게 이야기하고 사울의 집을 섬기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던 시바라고 하는 사람을 불러다가 알아보도록 합니다. 그때의 시바는 곧 요나단의 아들이었던 므비보셋을 이야기하죠. 므비보셋은 다섯 살 때에 사울과 요나단이 전쟁에서 전사를 하고 그의 생명을 거두어 살리기 위해서 유모가 그를 업고 달아나다가 그만 떨어져서 두 다리를 저는 장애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가 장애를 입게 되었지만 이 유모는 목숨을 걸고 이 므비보셋을 요단 동편 땅에 있는 이 로드발이라고 하는 곳에 암미엘의 아들이었던 마길에게 부탁을 하죠. 이 아이를 거두어 주십시오. 이 로드발이라고 하는 곳은 그 단어 자체가 가지고 있는 뜻이 목초지가 없다. 양을 혹은 가축을 기를 수 있는 곳이 아니다. 다시 말하면 척박한 땅이다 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 므비보셋은 그곳에서 왕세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마길의 손에 길리워졌습니다. 마길은 이 장애 있는 아이를 그래도 자기의 자녀처럼 인격적으로 대하며 그를 양육했습니다. 이 마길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는 다윗 왕이 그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예루살렘을 빼앗고 그리고 다윗 왕이 그 아들을 피해 도망갈 때 마하나임에 이르러 굶주리고 또 많은 피난민이 함께하는 그런 상황에서 집에 있는 음식은 음식이라는 음식은 다 가지고 나와서 그 피난민들을 거두어주고 돌봐준 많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마길이었습니다. 그의 본래의 성품이 어떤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까? 므비보셋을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었던 거죠. 그는 긍휼의 사람이었던 겁니다. 헤세드의 사람이었습니다. 은총을 베푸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자기의 소유를 자기의 것으로 여기지 않고 환난당한 자들에게 베풀 줄 아는 팔복의 사람이었고, 그리고 그는 청지기의 삶을 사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우리가 주님 예수 안에서 은총을 입고 긍휼을 입은 자로 우리는 내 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잠시 맡겨주신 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주께서 쓰시겠다 하면 섬길 줄 알고 나눌 줄 아는 자로 주의 사랑을 드러내는 그러한 복된 마길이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마길 아래서 자란 므비보셋은 또한 어떠했을까요? 므비보셋 또한 비록 고아의 신세가 되어버린 채 이 마길의 손에 길리워질 때 그는 그의 성품을 그대로 닮은 아름다운 모습으로 자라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다윗 왕의 전가를 받고 다윗에게 나올 때 다윗에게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당신의 종입니다. 자기가 비록 왕세손의 신분이었지만 더 이상은 자기는 왕의 신분을 가진 자가 아님을 자백합니다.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 자기의 본질적인 삶의 형편을 그대로 자백하죠. 그리고 그 다윗이 두려워 떨고 있는 므비보셋에게 무서워하지 마라. 내가 반드시 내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겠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므비보셋은 자기가 어떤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죽은 개 같은 나를 나는 소리도 내지 못하고 살아있지도 못한 죽은 개만 또 못한 인생인데 나 같은 것에게 어찌 은총을 베푸십니까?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겸손함으로 그의 삶이 세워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무엘하 십구 장을 통해서 보면 이 다윗 왕이 마하나임을 떠나고 정말 이 피난을 하다가 결국 압살롬이 일으켰던 쿠데타는 실패를 하고 다시 왕의 궁전으로 돌아올 때 그 왕의 궁전에서 여전히 굶주림에 피골이 상접한 채 다윗 왕을 끝까지 기다린 사람이 므비보셋이었습니다.
사울 왕의 종이었던 이 시바는 다윗 왕에게 므비보셋에게 속해 있는 땅이 욕심이 나서 피난 중에 있는 다윗 왕에게 찾아가서 므비보셋이 자기가 왕이 되려고 마음을 품었습니다. 그래서 왕을 따라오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거짓을 전합니다. 본래는 이 므비보셋이 다윗 왕을 따라오려고 이제 마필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말을 타고 이 시바는 도망을 와버린 거예요. 그리고는 다윗 왕이 분노가 가득했죠. 오해를 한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이 므비보셋을 책망을 하죠. 다윗 왕이 이 므비보셋에게 속한 소유를 시바에게 다 주려고 합니다. 그때의 므비보셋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전히 자기는 임금님을 기다렸으며 그리고 내게 속한 소유 그거 전부 다 시바에게 주십시오. 므비보셋의 그러한 변함이 없는 모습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었을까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글귀를 만들어 봤습니다. 므비보셋을 통해서 나타나는 그 삶에 투영된 그의 모습은 그의 시련이 상처로 남으면 가시가 되지만 그 시련 속에서 인내로 덮이면 어질인자 인품이 된다. 그의 삶에는 헤세드가 그대로 드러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 예수 안에서 우리의 인생에 시련이 없는 사람이 없고 또한 살면서 고난이 없는 사람이 없고 또 가난과 굶주림과 배고픔과 억울함과 이러한 상황에 고난이 없는 사람이 없지만 그러한 모든 것을 나의 삶의 상처로 삼아 내가 죽을 때까지 그것만 바라보고 가는 인생은 그것이 나의 올무가 되고 족쇄가 되어서 가시채로 나를 때릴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때리는 데 쓰는 잔인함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나 므비보셋은 그 모든 것을 자기 안에 삭히고 인내함으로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은총을 생각하고 그 은혜 아래 거함으로 그가 온전함을 이루는 자가 되고 하나님을 닮은 헤세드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죠. 다윗에게서 그 므비보셋이 받은 은총은 어떤 은총입니까? 그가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의 아버지 요나단과 다윗이 맺었던 언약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이 은혜의 하나님이시며 긍휼의 하나님이신데 그 은혜와 긍휼로서 이 땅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우리에게 베푸신 언약을 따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스스로 맺으신 그 언약을 따라 나를 구원하시겠다, 죄인된 자를 구원하시겠다는 그 약속으로 우리가 은총을 입은 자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총을 입은 자로서 우리는 이 땅에서 죽은 개 같은 나를 긍휼 베푸신 주님, 그 은혜로 오늘도 감사하며 인내로서 온전함을 이루어 주님 닮아가겠나이다. 그래서 오늘 한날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땅의 것에 마음이 빼앗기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영적인 것에 우리의 삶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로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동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그 긍휼을 입었다는 것만 생각해도 우리는 얼마나 그 은혜와 사랑이 감사하며 감격할 일이겠습니까? 그래서 그러한 은혜와 은총을 입은 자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아가페의 사랑을 따라, 비록 우리는 그러한 사랑을 이룰 수 없었지만 내 안에 계신 예수로 내 안에서 우리와 함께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주님 안에서 베푸는 자가 되고 나누는 자가 되고 섬기는 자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자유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바로 이러한 은혜를 입음으로 므비보셋은 다윗 왕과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누며 그는 주님의 은혜 아래 은총 아래 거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반면에 시바라고 하는 사람은 어땠을까요? 간신배였죠. 간교한 사람이었습니다. 육의 것을 위해 사는 인생이었습니다. 벌써 자기의 아들이 열다섯 명이고 종이 스무 명이나 되고 자기의 개인적인 재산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땅의 것에 욕심을 내는 자였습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죽은 자입니다. 세상에 대해 죽은 자라면 이제 하늘의 것으로 먹고 하늘의 것으로 누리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모든 필요는 하나님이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 말씀하듯이 나의 하나님이 영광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그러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가 되어 인내로서 온전함을 이루고 헤세드의 삶으로, 아가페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님의 식탁 아래 교제하며 말씀 안에서 누리는 평강의 삶을 오늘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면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생명의 길로 항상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진리의 길로 나를 보호하시고 감찰하시고 돌봐 주시기에 주님 예수 안에서 그 평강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할 때 므비보셋과 같이 다윗과 같이 언약을 귀히 여기고 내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에 두며 주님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끝까지 충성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은혜 아래 우리가 살아갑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시련이 없는 사람 없고 상처와 아픔 없는 사람 없지만 그것이 나의 인생이 올무가 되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우리가 죽고 예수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 남아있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주님의 긍휼과 자비로서 이제는 아가페의 온전하신 사랑을 입은 자로 주님 안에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날의 삶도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청지기로, 또한 제자로 살아 생명을 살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자랑하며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주님 예수 안에서 동행하는 복된 삶으로 이끌어 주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또한 아버지 환난당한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안에 억울함과 또 아픔들을 주님께 내어드려 치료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질병과 또 사고로 어려움을 당한 생명들에게도 주께서 치유의 역사, 회복의 역사, 온전케 하시는 역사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 오늘 한날도 책임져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